야, 너 회장님 딸 아니었어?
내가 언제 회장 딸이라고 했는데?
나한테 딸이 둘이나 있는 줄은 몰랐네?
버림받은 약혼녀의 통쾌한 복수 최종화가 시작됩니다.
엄마, 왔어요?
다들 똑똑히 들어. 내 딸은 지영이 하나뿐이야. 저 여자는 나랑 아무 상관도 없는 사람이라고.
잠깐, 지영이 너네 집 은행빚 있다며? 이게 어떻게 된 거야?
빚이 있긴 하지. 근데 겨우 3억은 우리한테 돈도 아니야. 그것 때문에 우리 집 가는 거 계속 피한 거였어? 내가 가난한 줄 알고?
그럼 이 차가 진짜?
지영이 생일 선물로 내가 사준 거야.
어머 세상에나, 지영 씨가 진짜 회장님 딸이었네?
그럼 지금까지 현주 씨가 우리 다 속인 거야?
순식간에 분위기는 반전되고
회장님, 지금까지 그냥 우리끼리 장난친 거예요. 사실 전 지영 씨 남자친구거든요. 저희 벌써 3년째 사귀고 있어요. 자기야, 깜짝 놀랐지? 내가 장난친 거야. 내가 진짜 사랑하는 건 너밖에 없는 거 알지?
우린 이미 끝났어. 기억 안 나? 네가 아까 날 찾잖아. 게다가 현주 씨랑 결혼한다며. 이제 와서 물으면 안 되지.
그게 아니라고. 지영아, 내가 속은 거라니까. 현주 쟤한테 진심 따윈 하나도 없었어?
민수 씨, 지금 무슨 소리 하는 거야? 네가 먼저 나한테 사귀자고 했잖아. 당신이 나한테 매달려서 시작해놓고 이제 와서 내가 사기친 거라고?
확 꿰매버리기 전에 그 입 닥치지 못해? 네 거짓 꼬임에 넘어간 내가 완전 등신이지?
두 사람의 추태가 한참 진행 중인데
그만, 내가 니들 개인사까지 들어야 해. 그건 니들끼리 알아서 하고. 하지만 내 회사에서 내 딸 괴롭힌 건 절대 용서 못해. 너희 둘 다 해고야.
회장님, 진짜 그런 게 아니에요.
아직도 정신 못 차렸어? 이 두 사람 이 업계에서 영구 퇴출시켜버려.
전 남자친구의 마지막 발악이 시작되고
지영아, 우리 3년이나 사귀었는데 나랑 헤어지면 누가 너 같은 거 받아주겠어?
법무팀에서 최고 변호사 바로 선임해. 우리 딸이 조금이라도 명예훼손 당한다면 저 새끼 파산할 때까지 끝장내버려.
알겠습니다.
하지만 회장의 복수는 여기서 끝이 아니었는데
아, 맞다. 너희 둘을 깜빡할 뻔했네. 뒷담화하고 이간질이나 하는 것들이 사무실에 앉아있을 필요는 없지. 당장 청소부로 발령내. 저런 것들은 더러운 화장실 청소가 딱이지.
회장님, 저희도 속은 거예요. 용서해주세요.
회장님.
그들 모녀의 복수가 통쾌했다면 구독, 좋아요로 응원해주세요.